저는 오늘 사도행전 시리즈로 설교한 것을 끝내려고 합니다. 오늘 저희들이 읽은 본문은 사도행전의 마지막 장 이십팔 장의 마지막 두 구절입니다. 이 두 구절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은 드디어 로마에 도착한 사도 바울이 새 집을 얻어서 이 년 동안 그곳에서도 변함없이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예수가 그리스도다 라는 이 복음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쳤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사도행전 일 장부터 사도행전 이십팔 장까지 사도행전 전체는 무슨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을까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야기와 예수가 그리스도다라는 복음의 내용을 전한 선교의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확인할 수 있는 게 사도행전 첫 부분과 사도행전 마지막 부분을 보면 우리가 아, 사도행전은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야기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이야기구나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삼 절에 보면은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곧바로 하늘나라로 올라가시지 않고요, 사십여일 동안 이 땅에 남아 계셨어요. 왜 그랬냐면은 하나님 나라의 일을 더 이야기하시기 위해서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지상에서 마지막까지 하신 일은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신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에 자신이 하셨던 일을 제자들에게 위임하십니다. 어떻게 위임하냐면요, 일 장 팔 절에 나와 있어요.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했던 일, 내가 전했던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그 일을 너희들도 하고, 내가 곧 구원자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내가 그리스도다, 이 복음을 전하라. 그 책임을 맡겨주십니다. 그리고 나서 성령이 임하면서 예수님의 제자들과 사도들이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전하고 어떻게 예수가 그리스도다라는 이 복음을 전했는지가 쫙 기록되어 있어요. 그 중심 인물이 베드로였고요, 바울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부분에 가서 어떻게 이 사도행전이 마무리가 되느냐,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쳤다라고 말하면서 사도행전이 정리가 됩니다.
근데 여기서 저희들이 한 가지 꼭 기억하고 넘어가야 될 것이 있어요. 사도행전에서 핵심적으로 증언했던, 증거했던, 전했던 하나님의 나라가 뭔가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요, 장소의 개념이 아니라 통치의 개념이에요. 우리는 자꾸 하나님의 나라 그러면 우리가 죽어서 가야 될 저 천국, 그것을 그림 그립니다. 근데 하나님 나라는 미래의 장소적인 개념이 아니라 현재적인 통치의 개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어떤 나라냐? 지금 내가 살아가고 있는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곳, 그곳이 바로 하나님 나라예요. 내가 살아가고 있는 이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이 주인이 되시는 그 자리가 바로 하나님 나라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천국이라고 바꿔서 표현할 수 있는데, 하나님 저는 천국 가고 싶습니다. 죽어서 가는 천국이 아니라 하나님 저는 천국의 삶을 살고 싶습니다. 이렇게 고백한다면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이 자리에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으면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바로 그곳이 천국이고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거예요. 바울이 전했던 복음, 바울이 전했던 하나님 나라가 바로 이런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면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고 여러분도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서 살아야 됩니다. 내가 살고 그것을 전하면 그게 바로 선교하는 삶을 사는 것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 부분을 분명히 기억하고 나도 하나님 나라를 이루고 하나님 나라 안에서 살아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갖고 늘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제가 사도행전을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것은 이것이에요. 하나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했던 바울을 하나님은 어떻게 축복하면서 어떻게 은혜 가운데 그의 삶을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셨는가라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선교하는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의 축복이에요. 첫 번째는 뭐냐면요, 하나님은 선교하는 자 그들과 동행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며 살아가는 사람과 하나님은 늘 동행해 주십니다. 선교의 여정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선교하는 바울의 삶을 보면은요, 고난의 여정이었어요.
사도행전 이십칠 장과 이십팔 장을 보면 바울이 로마에 가는 항해의 일정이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근데 로마로 향해서 가는 그 항해의 여정을 보면요, 그 모든 과정 자체가 고난이었습니다. 먼저 이십칠 장 일 절을 보면 바울과 그의 일행이 어디를 향해서 배를 탔는지가 기록이 되어 있어요. 우리가 배를 타고 이달리아로 가기로 작정되매. 그러니까 바울과 그의 일행은 로마로 향해서 가는 배를 탔습니다. 근데 이 여정이 얼마나 험난했는지를 성경은 계속해서 이렇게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중간에 배를 이제 갈아타게 되는데 이십칠 장 칠 절에 보면 배가 더디가 여러 날 만에 간신 니도 맞은편에 이르러 풍세가 더 허락하지 아니하므로. 그러니까 바람이 많이 불어서 간신히 여기 조금 가다가 또 저기 조금 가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십사 절에 보면 얼마 안 되어 섬 가운데로부터 유라굴로라는 광풍이 크게 일어나니. 이 광풍 때문에 정말 힘든 시간들을 보냅니다. 그래서 이십 절에 보면은요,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삶의 희망이 없다라는 거예요. 이제 우리는 죽게 되겠구나. 그런, 그 정도로 절망적인 상태에 이릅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그의 여정을 보면요, 거의 이런 상황들이 계속 벌어져요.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지는 것 같은 상황들이 계속 일어납니다. 그런데 어떻게 바울은 끝까지 그의 삶이 다할 때까지 하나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이 계속 그와 함께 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바울과 함께 했다라는 것을 성경은 어떻게 확인시켜 줄까요? 하나님의 음성으로 확인시켜 줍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에 보면은 하나님이 바울에게 음성을 들려주시는 이야기가 나와요. 이 배경이 이렇습니다. 고린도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는데 유대인들이 쫓아다니면서 방해를 해요. 위협을 해요. 복음을 못 전하게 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이렇게 바울을 찾아와서 말씀해 주세요. 사도행전 십팔 장 구 절입니다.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힘들고 약해질 상황에 하나님이 바울에게 오셔서 말씀하시죠. 두려워하지 말고 말하라는 거야. 왜? 내가 너와 함께 있다. 내가 너와 함께 있다.
그리고 바울이요, 우리 지난주에 설교했죠? 이방교회에서 구제헌금을 얻어서 예루살렘에 가서 예루살렘 성도들에게 그 구제헌금을 나눠주잖아요. 예루살렘에 도착해서도 바울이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해요. 하나님 이방 사람들에게 어떻게 은혜를 주셨는지, 예수 그리스도가 누군지 다시 한번 힘있게 복음을 전해요. 그런데 바울이 전하는 복음의 메시지를 듣고요, 유대인 제사장들, 사두개인, 바리새인들 막, 막 몰려들어서 바울을 협박하고 바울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때도 하나님이 바울을 위로해 주세요. 어떻게 위로해 주시냐 보세요. 이십삼 장 십일 절이에요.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되 담대하라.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이런 게 없었다면요, 바울은 낙심했을지도 몰라요. 포기했을지도 몰라요. 근데 힘들 때마다 하나님이 그에게 나타나셔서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힘을 주세요. 그리고 이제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팔 장 이 사이에 보면은 바울과 함께 배를 타고 간 사람이 이백칠십오 명이에요. 그러니까 전체 이백칠십육 명이 배를 타고 가는데 죽을 것 같아요. 이 풍랑 때문에. 나중에 얘기해 드리겠지만 배가 다 깨지고 난리가 나요. 근데 그 상황 속에서 바울이요, 그 이백 명 넘는 사람을 위로해 줍니다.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 한다는 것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바울은 알았기 때문이에요. 자, 이십칠 장 이십삼 절부터 읽어드릴게요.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러니까 바울이요 그냥 뭐 괜히 거들먹거리면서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말씀하셨어요. 걱정하지 마. 너 죽지 않아. 너 가이사 만날 거야. 그리고 너와 함께한 이 많은 사람 내가 너를 위해서 너를 통해서 지켜줄 거야. 그러니까 그것을 바울은 믿고 또 여지껏 경험해왔기 때문에 힘든 절망하고 있는 사람들을 위로해 줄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바울은 항상 어려울 때마다 깨달은 게 있어요. 아, 이건 또 하나의 과정이구나. 이게 끝이 아니구나. 하나님이 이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룰 것을 그는 경험했어요. 그래서 힘든 속에서도 그는 늘 평안했고요. 어려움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위로해 줄 수 있는 놀라운 힘을 갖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 사람과 늘 함께 하세요. 성경이 약속한 것이 있어요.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하면, 믿음으로 살면 어렵고 힘든 일이 없을 거야가 아니라 어렵고 힘든 일 가운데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야. 함께 하심에 대한 약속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입니다. 하나님은 선교하는 자를 내버려 두시지 않아요. 그들과 항상 같이 하십니다. 여러분 혹시 신앙생활 하시다가 나도 한번 하나님 음성을 듣고 싶다, 나도 한번 하나님을 보고 싶다, 그런 마음이 생긴다면요, 가장 쉬운 방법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면서 사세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교를 하며 사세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말씀하실 거예요. 내가 너와 이렇게 함께하고 있어. 성경이 우리에게 도전해주는 말씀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선교하는 자를 축복의 도구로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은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려 하는 사람만 축복하시잖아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 사람을 통해서 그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함께 축복해 주십니다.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팔 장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게 바로 그거예요. 바울이 로마로 갈 때 바울과 함께 죄수들이 몇 명도 같이 갑니다. 그리고 그 외에 이백 명이 넘는 사람들이 함께 한 배를 타고 가요. 그 태풍을 만나요. 이십칠 장 또 이십팔 장에 거쳐서 보면은요, 얼마나 어려운 상황이었냐면요, 십사 일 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하는 상황에 처합니다. 그리고 나중에는요, 이 배가 다 부서져요. 그냥, 그냥 곧 죽음이에요. 근데 사실 처음부터 바울 말을 듣고, 아, 이거 겨울 지난 다음에 갑시다, 그랬으면 이 고생을 안 하는데, 이 백부장이요, 바울도 그때는 뭐 가이사에게 항소를 했기 때문에 죄수 아닌 죄수의 신분이었고, 다른 죄수들을 인솔하는 그 백부장이 바울의 말을 들을 생각을 안 해요. 선장의 말을 듣습니다. 그것도 어떻게 보면 이해는 돼요. 뭐 선장 말을 듣지 바울이라는 사람이 뭘 알겠어. 그래서 선장 말을 듣고 서둘러서 갔는데 그게 실패, 고생의 원인이 되었죠. 그럼 왜 바울 말을 들었어야 했느냐? 여러분, 헨첸 성경학자가 이런 말을 했어요. 사도행전을 잘 보면은 바울은 적어도 열한 번 지중해를 배 타고 왔다 갔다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삼천육백 마일.
바울은 삼천육백 마일을 배 타고 이미 지중해를 왔다 갔다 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바울의 말을 들었어야 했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바울은 알죠. 몇 년을 왔다 갔다 했기 때문에 이때는 항해하기 좋은 때, 저 때는 항해하기 좋지 않은 때라는 걸 알았어요. 근데 아무튼 백부장이 선장의 말을 듣고 갑니다. 생고생을 해요. 죽을 고비를 넘깁니다. 그런데 바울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백칠십오 명의 생명을 구해주세요. 이십칠 장과 이십팔 장의 내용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바울과 함께 배를 타고 왔던 이백칠십오 명이 누렸던 축복은 적어도 세 가지예요. 첫째, 풍랑을 만나서 배가, 배가 다 부서졌는데 한 사람도 죽지 않고 다 살았다는 거예요. 두 번째, 이 사람 모두 멜리데라는 섬에 도착을 해요. 수영을 잘하는 사람은 헤엄쳐서 갔고요. 수영을 못하는 사람은 뭐 배가 부서진 나무 조각을 붙잡아서라도 멜리데라는 섬에 다 도착합니다. 그 다음에 거기서 놀라운 일이 벌어져요. 섬에 도착을 했는데 섬의 추장이 보블리오라는 사람인데 그의 아버지가 열병에 설사에 막 지독한 독감에 걸려요. 근데 바울이 기도해줘서 나아요. 그 놀라운 사람이 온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섬에 있는 사람들이 아픈 사람 다 바울한테 가요. 바울이 다 고쳐줘요. 그래서 삼 개월 동안, 겨울이었어요. 삼 개월 동안 대접을 받습니다. 그럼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삼 개월 동안 이 사람들이 뭘 했을 것 같아요? 바울은 일하고 복음 전하고 그 사람들은 거기서요 쉬는 거예요, 그냥. 뭐 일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그 섬에 사는 사람들이 갖다 준 음식 먹고 삼 개월 동안 휴가 잘 보내고 그 후에 배를 타고 로마로 가게 된 것이죠. 죽지 않고 산 것만 해도 고마운데 삼 개월 휴가 잘 보낼 수 있었던 것 누구 덕분일까요? 하나님이 바울이라는 한 사람을 통해서 그 주위의 사람들에게 허락하신 축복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의 기뻐하시려 하면요, 나 때문에 누군가 하나의 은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 누군가가 여러분의 자녀일 수 있어요. 그 누군가가 함께 신앙생활하는 우리 믿음의 동지들일 수 있어요. 그 누군가가 여러분과 함께 일하는 사람일 수 있어요. 내가 이 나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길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살아가면은 하나님은 그런 저와 여러분 한 사람을 통해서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더불어 축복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때문에 그런 은혜가 여러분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정말 풍성히 넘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 하나님께서 선교하는 자, 하나님 나라를 전하는 자에게 주신 축복은요, 그를 혼자 내버려 두시지 않고 그에게 동역자를 붙여주신다는 거예요. 바로 어렵고 힘들어도 주위의 사람들을 위로해 줬어요. 근데 사실은 바울도 위로가 필요했던 사람이에요. 몸이 열 개라도 아마 선교하기에 부족했을지 몰라요. 선교하는 바울에게 선교의 동역자가 없었다면 바울은 이 선교를 정말 잘 마무리하지 못했을 것이에요. 이 이십팔 장 본문을 보면요, 재미난 이야기가 나와요. 흥미로운 이야기예요. 바울이 로마에 도착했는데 누가 바울을 마중에 나왔는지 아세요? 로마에 있는 교회 성도들이 바울을 맞이하러 나왔어요. 먼저 성경을 읽고 계속, 계속 전하겠습니다. 이십팔 장 십오 절, 그곳 형제들이 우리 소식을 듣고 압비오 광장과 트레이스 타베르네까지 맞으러 오니 바울이 그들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담대한 마음을 얻으니라. 아니, 로마에 복음을 전하러 갔는데 이미 거기에 그리스도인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들이 나와서 바울을 맞이해 줬어요. 그래서 바울이 그들을 보고요, 먼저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그 다음에 용기를 얻습니다. 힘을 얻어요. 아니, 바울이 도착하기도 전에 거기 교회가 있었네? 우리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이 교회는 누가 세운 거야? 이 교회 세운 사람은요, 사도행전 십팔 장에 등장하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입니다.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는 원래 로마에 살다가 황제가 유대인들 쫓아내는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고린도에 이민 가서 살다가 바울을 만나요, 거기서. 그래서 거기서 아마 회심했을 거예요. 바울을 만나서 바울과 함께 선교를 하고 에베소까지 같이 동행하다가 바울은 여기저기를 둘러보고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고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가 은혜를 받고 자기 고향 로마로 가서 교회를 시작해요. 자기 집에서. 그래서 로마 교회가 시작된 거예요. 그러니까 고린도에서 만났던 동역자가 바울이 여기저기 둘러서 로마에 갔는데 이 동역자가 로마 가서 교회를 개척하고 거기에 그리스도인들이 있었던 거예요. 거기서 바울을 만난 거죠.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입니까? 그리고 로마서 십육 장에 보면은요, 바울이 마지막에 안부를 전하는, 그러니까 그가 기억했던 믿음의 형제 자매들이 있어요. 쉽게 말하면 동역자들 아니에요? 여러분, 로마서 십육 장 그 안부 전하는 내용을 보시면요, 바울이 언급했던 그와 함께 사역하고 그들에게 고마움을 표현하고 안부를 전해달라고 한 사람이 무려 스물여덟 명이 나와요.
그럼 스물여덟 명의 가족을 생각하면요, 바울에게 힘이 되어줬던 선교의 동역자는요, 적지 않은 숫자입니다. 하나님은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을요, 외롭게 만들어주시지 않아요. 함께 기쁨을 나누게 하시고, 함께 어려움을 견디게 하시고, 그래서 함께 복음을 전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이요, 디모데후서 사 장을 보면, 전 이 사 장을 볼 때마다 하나님은 정말 하나님이시다. 저는 늘 볼 때마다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려요. 바울은 고질병이 있었어요. 우리가 알듯이 육체의 가시, 간질인지 안질인지 어쨌든 그것 때문에 상당히 불편한 시간을 보냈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바울은요, 육체 후유증 있는 사람이에요. 매도 많이 맞고요, 돌로도 맞고, 뭐 굶주림의 위협, 뭐 사람들의 협박을 당하고, 그래서 자기는 오죽하면 육체에 그리스도의 흔적이 있다, 흉터가 있다라는 거예요. 아마 바울은 비가 오려고 하고 날씨가 궂으면 온몸이 쑤셨을 거예요. 예? 그 로마 감옥에 바울이 이렇게 마지막에 갇혔을 때는 아마 육십이 넘은 나이에 온몸이 다 피폐했을 거예요. 고질병에 후유증에. 근데 보세요. 마지막으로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 그의 사역의 마지막 편지에 뭐라고 고백되어 있나 보세요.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고, 다 떠났다고 그래요. 근데 그가 고백하는 내용이 이거예요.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그러면 됐지 않아요? 여러분, 누가가 누군지 아세요? 누가가 누군지 아세요? 누가의 직업이 뭔지 아시죠? 의사예요, 의사. 하나님은 바울의 병을 고쳐주진 않았지만 바울의 불편함을 도와주기에 부족하며, 부족하지 않은 의사 누가를 바울의 생이 다할 때까지 곁에 있게 하셨어요. 그리고 이 누가는요, 의사였지만 역사적인 역사관이 분명한 사람이요. 글을 잘 쓰는 사람이요. 그래서 바울과 동행하면서 바울이 무엇을 했는지, 어떤 어려움이 있고 어떤 열매가 있었는지를 자세하게 기록해 놨어요. 그래서 사도행전이 기록될 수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을요, 그냥 알아서 내버려 두시잖아요. 아프고 연약할지 몰라도 그것을 도울 수 있는 믿음의 동역자를, 의사를 그와 함께 하게 해주신 분이 하나님이세요.
사도행전은 이십팔 장으로 끝이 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읽었지만 삼십일 절은요, 끝 마무리에 어울리지 않는 표현으로 사도행전이 마무리가 돼요. 바울이 하나님 나라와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말씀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전하였다. 그 다음에 뭐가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책장을 넘기면 없어요. 사도행전이 끝나요. 바로 로마서로 이어져요. 뭔가 마무리가 안 돼요. 그래서 성경학자들은 사도행전의 마지막 이 부분을 보고 오픈 엔딩이라는 표현을 써요. 끝이 아니고 끝이 열려 있다라는 거예요. 계속해서 이어진다는 거예요. 왜 그런지 아세요? 하나님 나라의 일은 끝날 수도 없는 하나님의 영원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 누구도 끝낼 수 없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바울의 선교 이야기는 기록된 거는 사도행전 이십팔 장 삼십일 절이지만 바울이 순교당한 이후에도 계속이 돼요. 수많은 믿음의 동역자가 복음을 전해요. 많은 사람이 순교를 당해도 복음은 계속 진행이 돼요. 그래서 마침내 로마 제국에서 삼백팔십 년 기독교를 국교로 승인하죠. 복음이 서유럽, 북유럽으로 다 퍼져요. 종교개혁을 거치면서 유럽에 있던 복음이 미국, 아메리카로 넘어가죠. 아메리카에 있던 복음이 아시아로 넘어오죠. 그래서 결국 저와 여러분에게까지 하나님의 나라, 예수의 복음이 전해지게 됐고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백성이 됐습니다. 하나님의 선교 이야기는요, 끝나지 않은 이야기예요. 끝나서는 안 될 이야기예요. 사도행전을 마무리하면서 우리가 다시 한번 결단했으면 좋겠어요. 이 선교의 책임은요, 저와 여러분들에게 넘겨졌습니다. 위임됐어요. 그래서 사도행전이 끝났다라는 것이 우리의 삶이 끝이 아니라, 아, 이제 우리의 시작이구나. 이제 우리는 사도행전 이십팔 장이 오픈 엔딩 되었으니까 이제 우리가 나설 때구나. 사도행전 이십구 장을 우리가 써 나가야 되는 책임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셔야 된다는 것이에요. 사도행전은 아마 이천이십사 장이 됐을지도 몰라요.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을 사니까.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지금 이, 이 시대, 이 삶의 현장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이야기를 해나간다면 우리를 통해서 그분의 이야기는 역사 가운데 기록될 것이에요. 선교 현장 가운데 우리가 보내는 선교사로 그들과 함께 동역하면서 선교 현장에 우리의 이야기도 함께 하나님이 써내려 가실 겁니다.
우리가 나가든지 보내든지 어디에 살든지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고 예수가 그리스도다고 전한다면 하나님 우리와 여전히 동행하실 것이고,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를 축복의 도구로 사용하실 것이고, 하나님 우리에게 꼭 필요한 사람들을 붙여주셔서 우리의 삶을 더 풍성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 삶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